네, 안녕하세요. 회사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그 가상현실로 소셜 플랫폼 만들고 있는 맘모식스라고 하고요. 저는 대표 유철호입니다. 네.
네. <laughs> 혹시 C-LAB에서 어떤 활동들을 지원받으셨는지 여쭤보고 싶어요.
네. 어, 여기 C-LAB은 일단 보육 공간 주시고, 그리고 멘토링 계속 해주시고요.
네.
그리고 뭐 해외 박람회라든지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 지원해 주셔서 어, 올해 초부터 많은 도움 받았습니다.
음. 혹시 그러면 찾아오시는 분들께는 어떤 활동을 제공해드리고 있는지.
어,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는 건 크로스 플랫폼이라 그래서 브이알에 되게 많은 기계들이 있잖아요.
네. 네.
그 기계들이 다 같이 온라인 공간에서 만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피씨에 연결되어 있는 브이알하고 이렇게 모바일 기반 브이알 기계, 그리고 이제 휴대폰하고 연결하는 기어 브이알이라고 또 있어요.
음.
그래서 저 친구들이 다 같이 온라인에서 같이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을 만들고 있습니다. 네.
그러면은 C-LAB이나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바라는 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네. 기업이 성공하기까지에 되게 많은 도움들이 필요한데, 뭐 C-LAB 같은 경우도 되게 다양한 보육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심지어 자금 지원들까지 해주기 때문에 되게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
네.
그 창업하시고 그리고 회사를 더 키우시고 싶은 분들은 다 와서 도전하시고 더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
네.
네, 이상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